안녕하십니까. 탱탱구리 채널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 탱탱구리 채널은 보다 다양한 분야에 접근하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중증장애아 돌봄 대상 올해 사천 명, 내년 팔천 명 확대라는 내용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탈시설 장애인 자립 돕는다. 복지부 내년부터 시범사업, 내년부터 장애인 거주시설에서 나온 탈시설 장애인의 지역사회 자립을 돕기 위한 시범사업이 시행된다. 또 성인 발달장애인이 낮 시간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주간 활동 서비스 지원 대상과 시간도 늘어난다. 보건복지부는 내년에도 장애인과 그 가족의 자립을 지원하기 위해 돌봄, 소득, 일자리, 장애인 등록 절차, 건강, 생활, 인권 등 다섯 개 분야에서 스물두 개 사업을 추진한다고 삼십 일 밝혔다. 먼저 내년부터 삼 년간 전국의 탈시설 장애인 이백 명을 대상으로 지역사회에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돕는 시범사업을 한다. 복지부는 사업을 통해 지역별로 자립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생활에 필요한 주거, 돌봄, 취업 등 통합 서비스를 연계해 제공한다는 계획이다. 돌봄 및 활동 지원 서비스도 확대된다. 내년부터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 단가를 인상하고 이용자 수는 구만 구천 명에서 십만 칠천 명으로 늘린다. 또 만 십팔에서 육십사 세 성인 발달장애인이 의미 있는 낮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주간 활동 서비스 지원 대상자를 올해 구천 명에서 내년 일만 명으로 제공 시간은 월 백 시간에서 백이십오 시간으로 확대한다. 중증장애아 가족의 돌봄 부담을 줄이기 위한 돌봄 대상도 올해 사천 명에서 내년 팔천 명으로 늘리고 지원 시간 역시 칠백이십 시간에서 팔백사십 시간으로 확대한다. 만 십팔 세 미만 장애아동 수당은 중증일 경우 최대 이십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으로 경증일 경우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으로 인상한다. 임금 수준도 월 백팔십이만 이천 원에서 백구십일만 사천 원으로 오른다. 아울러 소아청소년과에서 발급할 수 있는 장애 진단서 발급 범위도 기존 여섯 개 유형의 지체, 뇌병변, 언어, 지적장애 네 개 유형을 추가하고 투석이 필요한 신장장애인의 재판정 주기를 이 년에서 사 년으로 연장한다. 내년 하반기까지는 공공어린이재활병원 일 개소를 완공하고 장애 친화 건강검진기관도 십구 개소에서 내년 삼십구 개소로 확대한다. 또 내년 구월부터는 장애인 교통복지카드로 주소지와 상관없이 전국 지하철에서 무임승차 서비스 이용할 수 있다. 염민섭 복지부 장애인정책국장은 장애인들이 알지 못해서 보건복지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지 않도록 이해하기 쉬운 그림을 포함한 안내 책자를 제작해 장애인 단체, 지자체 등에 배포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이상 중증장애아 돌봄 대상 올해 사천 명, 내년 팔천 명 확대에 대한 내용을 모두 마치겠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탱탱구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